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림오토 장광호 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덥죠? 너무 더운 여름입니다. 하지만 어떡합니까? 우리 여러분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늘 힘차게 하루하루 생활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이번 주에 제가 직접 새로 매입해온 임팔라 차량 준비해 나왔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해당 차량은 블랙바디 검정 색상의 임팔라고요. 삼 점 육 아닙니다. 이 점 오 가성비 좋은 이천오백 씨씨 이 점 오 LT 등급 모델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팔십일 킬로미터, 칠만 오천팔십일 킬로미터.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그러한 주행거리에 걸맞게 외관과 내관의 컨디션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 거기에 해당 차량은요, 용도 이력이나 이런 것들 없습니다. 거기에 또 하나 중요한 키포인트는요, 해당 차량 어디 하나 교환된 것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보물 같은 차량을 제가 직접 매입해서 왔고요. 제가 매입한 이후에 저희 성능점검센터에서 성능점검, 뭐 사고 관련 부분들, 누유 관련 부분들 저희가 점검 맡았지만요, 사고도 없지만요, 오일 누유 전혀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이라는 거죠. 제가 그럼 지금부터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여러분, 공육공오 번 번호 너무 좋죠 여러분. 굉장히 좋은 번호, 외우기 쉬운 번호. 그리고 여러분 외관 상태 먼저 볼게요. 쉐보레의 이 그릴과 이 노란색 마크는 정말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아주 예쁘고요 여러분들. 라이트 부분 상태 좋습니다. 상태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십팔 인치 휠, 휠 깨끗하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요, 이 정도는 충분히 저희가 상품화 과정에서 용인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타이어 상태 보시면 타이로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외관 상태 자세히 보실게요. 임팔라 이니셜 잘 달려 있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뒤쪽도요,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타이어 상태 역시 좋고요. 그리고 이 차, 이 차량의 자랑거리, 후면부의 넓은 트렁크죠 여러분. 정말 넓습니다. 임팔라 차량 트렁크 제가 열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광활한, 이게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요 여러분, 정말 깊고 넓습니다. 정말 미국 차의 그 실용성을 강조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넓은 이 트렁크 상태, 트렁크, 트렁크가 엄청 넓다라는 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굉장히 마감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아주 아주 넓은 사이즈의, 보시면 뒤쪽 백라이트 깨끗하고요. 외관 상태 좋습니다. 외관 휠 역시 상태 좋습니다. 휠 역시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보시면 조수석 쪽 옆면과 문짝, 앞뒤 문짝 이렇게 이니셜 양쪽이 잘 달려져 있고요. 잘 달려 있고요. 이렇게 외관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너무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진짜 자세 잘 나오죠, 여러분. 이 점 오 LT 임팔라 이 키로수에 이런 사고 없는 차량 아마 전국에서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정말 길고 크게 빠진. 그리고 여러분 전면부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본인이 열었을 때 아주 아주 깔끔한 컨디션의 엔진룸, 해당 차량 어디 하나 교환된 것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번엔 실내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우선 도어 트림부터 보시면요. 야, 정말 깨끗해요, 여러분들. 진짜 깨끗하고요. 시트 역시도 보시면 미국 차이다 보니까요, 여러분들 굉장히 두껍거든요. 이 두터운 시트가, 가죽 시트가요, 정말 깨끗하고요. 아주 볼드합니다. 보시면 정말로 사용감도 없고요. 역시 짧은 주행거리에 맞게끔 실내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쪽도요, 조수석 쪽도 역시나 상태 좋고요. 차량 내에서 아주 좋은 향이 납니다. 그리고 외관뿐만 아니고 내관 시트 상태 정말 좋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도어 트림 쪽 상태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넓어요. 넓습니다. 무릎 충분히 성인 남성, 아주 키 큰 분들도 충분히 넓은 이 공간, legroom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넓게 빠진 실내 상태, 거기에 시트 포지션도 너무 좋고요. 시트 퀄리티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사용감이 별로 안 느껴지는 차량이라는 거, 연식과 키로수 감안했을 때 정말로 여러분들 상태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뒤쪽 백 포켓도 상태 좋습니다. Legroom 정말 넓습니다. 당연히 이 임팔라가요, 차체 길이가 길기 때문에 legroom 역시 충분히 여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뒤에 앉아서 제가 볼게요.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아주 아주 깔끔하고 광활한 사이즈의 이런 식의 센터 fascia 부분 보이고요. 천장 역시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옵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눈에 확 들어오게 시인성 좋게끔 슈퍼비전 클러스터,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전자 파킹이 이 차는 이쪽에 있습니다. 땡기면요 전자 파킹 걸리고요. 보이시죠? 다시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밀어주시면 전자 파킹 해제됩니다. 전자 파킹 여기 있고요. 그분들 차선 이탈 기능이 있습니다. 차선 이탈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까지 겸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핸들 상태 역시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기능 아실까요? 보이시면 요 버튼 있죠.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히든 스페이스, 여기에 여러분들 수납함이 따로 존재합니다. 히든 스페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넣고 락도 걸 수 있습니다. 락도 이렇게 히든으로 되어 있는 수납함 있다라는 거, 거기에 여러분들 뭐 오디오부터 디엠비 이런저런 기능들 정말 다양하니까요. 여기서 이 창에서, 디스플레이 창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운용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해당 차량은 차키 두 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도요, 양쪽 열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당연히 여러분 후방 카메라는 잘 들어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들어옵니다. 조수석 시트도요, 당연히 전동 시트라는 거. 네, 이제 여러분 차량 관련된 설명은 마쳤고요. <laughs> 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요, 임팔라 이 점 오 엘티 등급 모델입니다. 십오 년 시월에 출고한 십육 년식 모델이고요. 이 점 오 엘티 등급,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검정색 바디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여러분들 계속 강조드리지만 굉장히 짧습니다. 칠만 오천팔십일 킬로미터. 거기 여러분들 어디 하나 교환된 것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란 거죠. 거기에 오일 누유 역시 없는 아주 아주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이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 해당 차량, 제가 매입해온 이 차량의 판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이 차량 임팔라의 판매 금액은요, 정확히 구백사십만 원입니다. 구백사십만 원입니다. 보시면 여러분, 저는 직접 제가 매입해온 차량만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저 장광웅 드림오토 장광웅 부장을 통해서 구입하셨을 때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위에 보시면 제 연락처 있을 겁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차량 관련 질문이나 뭐 대차 관련 질문들, 거기에 뭐 할부 관련 부분들 다 답변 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요, 제 채널 구독 좀 많이 많이 눌러 주십시오. 저희가 이렇게 차량 안내해 드리는 영상 제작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구독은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